응?
나도 입장?
포장은 미녀님 주시면 돼요.
미녀 주세요.
예, 기지조분들 입장해주세요. 을병호님, 돌진자세님, 카요님, 뚜라미님, 한살님. 기지조님들 입장하세요. 수성조님들 입장하세요. 헛방님, 사랑이별님, 강원도님, 피너치님, 딸기마치님. 각 리드님들이 자기 파티원들 땡겨가 주세요.
웨이브 입장하나요?
예, 웨이브 전원 다 입장해주세요. 1파시 기지조에.
살성님 안 오셨죠? 오셔가지고 하는데. 우리 살성이 일진 3렘 잡고 뛰어보셨어요? 살성님? 안 들리시나요?
예, 말씀하세요.
아, 목소리가 안 들리시네요. 일진 3렘 잡고 뛰어보셨어요? 여기 좀 줄여봐, 소리 좀. 소리가 안 들려. 여보세요? <laughs> 살성님!
아.
아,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냥 말씀하시래요. 듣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계속 했는데, 일진 3렘 잡고 뛰실 수 있냐고 했는데. 예. 예, 이거 좀 띄워주세요. 그럼 초속구 잡고 우리 할강할게요. 5초 남기고 풍 주세요.
학생 내 발소리 안 들려요?
신속 철벽 주세요.
치우님 안 오셨어요.
아, 잠시만요. 예, 여기서 일렘 잡고 뛰시면 돼요, 사성님이.
네.
네, 들어갈게요. 빠르게 잡을게요. 스킬도 됐네요. 겨울의 속박 좀 깔아주시고요. 마당님, 네. 살성님 띄워주세요. 살성님이 앞질러 가세요, 더. 하유님 가셨네. 살려주시고요. 아, 치우님.
할게요.
우선 갈게요.
갈게요.
치우님 자부 되시죠? 예, 뛰세요. 네.
아, 씨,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혹시 채집 어떤 분이 되시는 거예요? 뛸게요.
됐어요?
채집 되시는 분이 어떤 분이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주시고요.
그냥 여기서 죽으세요. 여기서 죽으시면 돼요.
채집해주세요. 아, 어디시지?
사장님 제가 부활해드리고 갈게요.
뚜라미님 되셨고.
사장님 애들 나실 텐데. 가는 법에. 네.
신발 신으시고 뛰시려면 신발 신으시고 뛰세요. 신발. 제지요. 좀 채워주시고요. 검성님 좀 강습 지휘소까지 좀 띄워주세요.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시야에 없어요.
네. 어우, 안 넘어가네. 1번 잡아주시고요. 설상님은 타살해주세요.
제가 안 넘어가.
보셨네요. 채워주시고요. 1번 잡을게요.
어디서 죽으신 거예요? 아, 코에서 다 걸려가지고.
좀 해주시고요. 검성님 여기 1, 2번 있잖아요. 우측에서 구석에서 좀 잡아주세요. 네. 선생님 절착 타임도 좀 까주시고. 다 잡으시고 위에 계단 앞에 계시면 돼요.
애도 많이 나셨어요? 났으면 저기 뭐냐, 철책 다시 넘어갔다 오세요. 풀리실 거예요.
음.
아, 빨리 좀 골라주시죠. 어, 어. 잘, 애들을 많이 내셨네. 일단 밑에 계시는 게 좋은데. 여기로 오셨구나. 네. 안 되겠다. 잠시만요. 1번 잡아주세요. 어머님, 캐주 좀 주세요. 많이 늦겠네요. 얼, 아니, 뽑을, 아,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제 있는 데 쪽으로 오세요. 아, 왜, 다 샀어요? 얘도 좀, 얼굴 좀 잡아주세요.
아,
힐 좀 주세요. 1번 잡아주시고요.
전차 따라가셔야죠. 전차 따라가셔야죠. 검성님 그냥 전차 따라가세요.
지금 면제 대신 면제 좀 주세요. 네. 1번 어글 좀 잡아가세요. 계단 밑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오! 됐다. 아, 시원하다.
솔라 7777로 가시면 돼요.
방장이 변경되었습니다.
3파티가 탱을 할게요. 저세요.
고생하셨어요.
27초, 15분 57초.
사상님 띄워주세요.
제가 들어갈게. 주지 마세요. 제가 보고 잡을게요.
기조 바로 수성조로 들어가면 되나요?
예.
네.
잠시만요.
기조가 그대로 탱하시면 돼요.
1번 쪽에 쏴주실래요?
네.
왼쪽, 오른쪽 이동하시고요. 3파티, 4파티 호범님 바꾸세요. 3파티, 4파티 호범님
무스 그거고 잡힌 거에 그냥 빼시면 돼요.
반대쪽으로 가시면 돼요.
들어갈게요.
이 계단 아래로 좀 내려와 주세요. 위에 계시지 마시고요.
못 뜰 때 됐네요.
누나 젤리 먹고 풍 준비. 그리고 3파티는 여기 있는 용기병만 잡고 바로 파시드 딜 들어갈 거예요.
수성조 원거리 두 분은 확실히 딜만 하시고요.
미녀님 그거 점수 좀 맞춰주세요.
네. 돌진 자세님이 하세요. 가시세요.
수성조 첫 번째 나오는 건 제가 연막, 아니, 저 정보 드릴게요. 한 방이한테만 씌워주시면 돼요.
아, 아콩님 오셨으니까 아콩님도 바꿀게요. 아콩님 풍 받으세요. 이쪽으로 오셔서. 젤리님 반대 가시고 아콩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 새끼 뭐냐. 아, 한 방이 찍고 단발로 쏴주실래요? 한 마리.
풍 받을게요. 풍. 3파티 풍.
감사합니다.
네.
네, 수성조 목 들어가요.
네. 수홍님 나가주세요. 저 뒤에서 정보만 드릴게요.
저희도 점수 100이요.
내려갈게요. 아니, 파시드 딜 3파티.
네, 정보 드렸어요.
3파티 파시드요.
한 방이한테만 씌워주시고요.
3파티 파시드 딜요. 두 분.
아, 막 날렸다.
위에 용기병 두 분.
형님이.
2번 쪽에 쏴주세요. 2번 쪽에.
미녀님 좀 보내주세요. 거기. 가시면. 혐오스러운 지크의 빌드님. 그리고 하늘의 벗삼을자님 파시드 딜요.
파시드 딜이요. 3파티 파시드 딜이요.
네, 왔어요, 왔어요. 네.
로이레님.
정보 끝나가고.
네, 수성조는 입구 쪽에 한 마리 처리 좀 부탁드릴게요. 용기병.
이거 잡고 바로 내려갈게요.
잡았. 아,
네,
방식이 아낄게요.
수성조 오세요.
예.
따라오세요. 수성조 따라오세요. 목 3마리 붙거든요.
네, 제가 쏴드릴게요.
네, 쏴주세요. 수성조 오세요. 두 분 안 보이네.
아, 나, 야, 다운 좀.
다운됐어?
아니. 종수 옆에 토렌트 다운받는 엄청. 어글자 바뀌어요.
점수 다 맞겠네요.
동그라미.
네, 됐어요. 점수
바로
꼬리치기
맞았어요.
들어갈게요.
나옵니다.
아, 진짜. 그러네, 다 빠졌네.
강습 나올 때 됐어요. 철벽 본부 받을게요. 강습 나와요. 쓰레기 다음에 강습. 빠질 수 있는 분들 빠지시고.
아,
네, 화면 되시는 분 한 분 넣어주세요.
수호님은 저 전보 좀 주세요. 뒤에서 딜하셔도 상관없어요.
딜 들어갈게요.
전보 주고.
황천, 혹시 딴 데서 황천 들어왔네요. 혹시 검성님들, 그리고 사경님들, 젤리 있으시면 하나 먹으시고, 돌려주시고.
1번 쪽에서 해주세요.
2번 아니에요?
2차를 안 보이지.
1번이요, 1번.
신속 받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네. 맞전부 좀, 전부 따로따로 받는 거라.
각 파티 전부 신속 받을게요. 물자, 경영대장.
한 방 더.
국민대장님, 아, 또 빠졌네. 조금만 더
아니에요.
부활 좀 먼저 할게요.
경영대장님 부활 좀 부탁드립니다. 일어나시고요. 강습.
죽으신 분 부활.
교진자세님 죽으셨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빠르게 소환 부활 좀 해주세요.
네.
아, 손 떼세요.
잠깐 딜,
아직 대기요,
딜 천천히, 딜 천천히.
잠깐만요. 손 떼세요.
대기요.
손 떼세요.
딜 하지 마세요.
잡지 마시고요.
아, 일어나셨네요.
딜 들어갈게요.
고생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상자는 포장님이 까실게요.
아까 리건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늦었네.
사탕 절로 가.
수고하셨습니다. 민현이 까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나왔네요. 우선 마력도 해주세요.
가죽 신발은 저기 살궁성님들 거예요. 사상 계속 올게요.
영문은 직주고 영방하고 곁에는 치는 거라고 합니다. 마력호 직주, 상음자가 치는 데 돌리시면 돼요.
살궁성님 건가요? 궁성님이 안 계시. 요거 직주인가요?
네. 마르코님 집주요.
이거 뭐예요? 사경님들 굴리시면 되고요, 마르코. 황금 장갑 치유님들요. 나 치유다.
준비하셨어요?
<laughs> 나 포기했어.
<laughs> 나도 막 호버볼 갈 때 포기하고 막 그러더라.
아, 진짜 안 맞나봐요, 이게.
헷갈려서.
네, 고생들 하셨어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
십, 네.
한살이는 썩게 한번 놀러 가볼까?
어디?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한살이는 썩게. 아, 된장찌개 먹고 싶다.
지금 재밌대, 되게.
오.
친구 등록이 거부돼 있어요.
헐, 언니 나왔는데.
아, 나왔어요?
NC 친구 해야 돼, NC 친구. 어. 여기에 그 뭐야, 치유 캐릭이 다.